15번 문제 보도록 하죠. 두 조건 P, Q가 있고요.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일 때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라는 얘기는 P가 Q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러면 P이면 Q이다의 조건이 형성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명제를 한번 해보면, 자, 지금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는 0이라는 방정식의 해를 살펴보면 여기서 x를 찾아보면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1은 0. 그래서 x는 4 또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요. 자, 그리고 Q 조건을 보면 수직선 위에 표시하면 마이너스 2서부터 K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지금 P가 Q에 속해 있어야 하니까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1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져 있어야 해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요 K가요, 여기까지는 가까워져도 되는데 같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4를 포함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답은 K의 범위를 구해주면 K는 무조건 4보다 커야 되겠죠. 자, K는 4보다 커야 되고요. 그리고 K는 4보다 커야 되니까요. 정수 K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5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포함관계를 가지고 푸는 문제였었으니까요. 필요 충분 조건, 그것이 포함관계를 나타낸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문제를 푸시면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